여러분 안녕하세요. 잘살아보세입니다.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에 왜 빨리 가입해야 하는지 안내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별도로 연장하지 않는다면 가입과 전환기간 종료가 임박했는데요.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이 무엇이고 어떤 혜택을 제공해서 가입과 전환 방법은 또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는 이천십팔 년 칠월에 시행되었고요. 국토교통부 주관으로 저소득 무주택 청년들을 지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거 처음 만들어졌을 때 난리가 났어요. 청년층만 혜택을 준다고 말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시세는 너무 올라버렸죠. 부동산 가격이 너무 뛰어버렸습니다. 내 집 마련 난이도가 이전보다 너무 높아져 버렸고, 어, 그렇기 때문에 무주택 서민 청년들을 챙겨주는 이러한 제도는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이 어떤 혜택을 가지고 있어서 청년들만 챙겨준다는 말이 나왔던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은 주택청약종합저축의 기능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자소득 비과세가 부여됩니다. 이자소득 오백만 원까지 비과세를 적용하기 때문에, 어, 예금, 적금 들어보신 분들 이자 받을 때 소득세가 십오 점 사 퍼센트 부과돼서, 어, 너무 슬펐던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금리도 짠데 떼어가니까 불쾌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이게 얼마나 된다고 이걸 가져가나, 어, 정말 날강도가, 날강도가 다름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어, 슬펐던 기억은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에는 적용되지 않으니까 안심하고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자는 통장을 해지할 때 한 번 해주니까요. 어, 다만 돈이 급하다고 절대 해지하지 마시고 나중에 분양에 당첨되고 계약하실 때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소득공제 혜택은 일반 청약저축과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소득 칠천만 원 이하인 무주택 세대주의 경우 최대 구십육만 원까지 소득공제 혜택을 부여하는데요. 가입 기간별로 차등해서 여기에 금리를 우대해주기도 합니다. 일반 통장에 비해 높은 게 보이시죠? 일 개월 초과 일 년 미만은 연 이 점 오 퍼센트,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 삼 점 삼 퍼센트, 최대 삼 점 삼 퍼센트까지도 적용해줌을 알 수 있습니다. 쏠쏠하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가입해? 조건되면 원래 있는 통장도 가입, 바, 바꿀 수 있어? 가입할 수 있어? 알려줘. 전환할 수 있어? 알려줘. 자, 조건이 되신다면 원래 있는 청약통장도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 조건은 아래에 적은 내용과 같은데요. 일단 이 제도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가능합니다. 명심하셔야 돼요. 별도로 연장하지 않는다면 올해 말까지만 가능하니까 꼭 기억하시고 가입하거나 전환하셔야 됩니다.
나이 요건으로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인 경우 가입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병역기간은 최대 육 년까지 별도로 추가 인정해줍니다. 남자분들 나이가 삼십오 세, 삼십육 세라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병역기간을 더해서 된다 싶으시면 찾아가서 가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득 제한이 있는데요. 서민 청년을 지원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직전 신고소득이 연 삼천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이때 소득은요, 근로, 사업, 기타 소득 모두 인정 가능합니다. 무주택 청년이어야 돼서 가입 관련 조건이 있으니 이 세 개 사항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소득 입증 자료는 적은 내용과 같고요. 유의할 점은 삼 개월 이내로 발급일자가 찍혀 있어야 되고 주민번호는 전체 표기한 원본이 필요합니다. 필요시 부가서류도 알아두세요. 청년 우대형 청약저축은 모든 금융기관에서 가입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아홉 개 은행에서 다루고 있으니까 주의해서 가입하거나 전환하기는 편리하실 겁니다. 아홉 개 은행 참고하시고요. 전환하시는 분의 경우 원래 가입한 은행, 예를 들어 신한은행에 가입해 놨었으면 전환할 때도 신한은행 내에서만 가능합니다. 다른 은행으로까지 전환할 수는 없습니다. 어, 그렇지만 전환하는 경우 가입기간, 납입회차, 납입 인정금액 모두 인정됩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다만 인터넷 신청은 불가능하고 아쉽게도 내방에서 처리해야 된다는 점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잘살아보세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그날까지 양질의 컨텐츠를 쉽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